가져왔어야 되는데. 뿅. 좋아. 자, 똑같아요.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 풀이할 때도 우리가 1차 방정식 풀이하는 것처럼 동류항을 먼저 정리해서 화면을 보지 마시고 나를 보세요. 화면을 그 동류항을 먼저 정리해서 간단히 한 다음에 우리가 배운 대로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해서 문제를 풀면 돼요. 거기 1번에 페이지 84쪽 1번에 괄호 1번을 볼게요. x 플러스 3y는 6이에요. 더 이상 정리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래서 두 번째 거 정리하면 되겠어요. 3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는 5예요. 이거 뭐 전개하면 3x 마이너스 2x 플러스 2y는 5예요. 이렇게 됐어요?
네.
네, 마이너스 1을 각각의 항에 곱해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 동류항을 계산하면 x 플러스 2y는 5가 되네요. 간단하게 됐나요? 이렇게 놓은 다음에 처음에 있던 식이 x 플러스 3y가 6이에요. 뭐를 소거하는 게 낫겠어요?
Y. 아, X.
네, 뺄 거예요. 항상 너희도 이렇게 나란히 놓고 빼세요. 틀리지 않게. xx 뺐으니까 소거됐죠? 2 빼기 3 하니까 다시요.
Y.
2 빼기 3 하니까 마이너스 y죠.
마이너스 Y.
5 마이너스 6 하니까 그래서 y가 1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
Y를 1을 구했으면 둘 중에 마음에 내키는 곳에다가 x에 y에 1을 대입하면 되겠어요. 그럼 x 플러스 2가 5가 되니까 x는 얼마가 되느냐면
4. 아, 3.
네.
X 플러스.
자, 뭐, 왜요? 왜?
Y에 1을.
네, y에 1을 대입하면 x 플러스 2가 5가 되지요? 2를 이항하니까 x가 3이 되죠.
그러면은 1번에 세 번째 동그라미에 x 플러스 2라 적어요?
세 번째 동그라미가 뭐예요? 그냥 거기 전개한 거 해가지고 넣으면 되잖아요.
아니요.
기역에서 디귿을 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1 맞아요? 맞겠죠?
아니, 뭐라는 거야.
아니, 왜?
그 네모칸을 하나씩 넣는 게 너무 지겨워가지고요. 모가지가 아파요, 모가지가. 자, 두 개 다 동류항이 여기 동류항이 있어요, 없어요? 그쵸?
네.
간단히 좀 정리를 해야겠어요. 뭐 이렇게 분주해요. 자, 그럼 얘 정리해 볼게요. 3x 플러스 분배 법칙해요.
2y.
2y 마이너스 6이죠. 그쵸?
네.
마이너스 6 이항하니까 뭐가 되느냐면 플러스 6이 돼서 뭐가 돼요?
됐죠? 다시 이번에 분배법칙에서 동류항 계산해요. 3x 마이너스 3y예요. 그럼 3x에 마이너스 3y 플러스 2y 하니까 마이너스 y가 2가 되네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딱 봐도 x를 소거해야겠죠? 뺄 거예요. 그럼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가 되고요.
3y.
5 빼기 2 하니까 그래서 y가 1이 돼요.
3.
Y가 1이 된 다음에 다시요. 여기 복잡한 데다 하지 마시고 간단한 데다 하면 되겠죠? y에다 1 대입했어요. 그럼 이항하면 3이지요. 그럼 x가 뭐다? 정답. 못 쫓아왔어요?
네.
Y가 1이에요. 여기가 1이에요.
네.
그럼 3x 마이너스 1이 2지요.
네.
마이너스 1 이항하면 3이죠.
네.
양변을 3으로 나누니까 x가 1이 됐어요. 저 몰라요. 모른다고요. 이러면 이렇게 다시 쓰세요. <laughs>
나중에 빈칸 채울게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 채울 게 뭐가 있어요?
아니, 2번을
아니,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아니 뭔 말인지 뭘 못 알아듣는 건지 물어봐도 돼요? 그 첫 번째 네모칸 이거 분배 법칙 한 거니까 마이너스 6 쓰면 되잖아요.
네, 썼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정리했다고 했으니까 여기다 5 쓰면 되고요.
썼어요.
여기 분배 법칙 했으니까 마이너스 3 쓰면 되잖아요.
어디요?
거기 그 정도는 이제 쓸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3x 마이너스
2항에요?
어딘데요?
3y에다가.
세 번째 줄이요.
그,
네, 분배 법칙 한 거잖아요. 이거 분배 법칙.
여기 맞아요. 여기 있습니다.
어? 이거 분배 법칙 한 거잖아요.
네. 네.
아, 그 설명한 걸 굳이 내가 그거 네모칸 그거대로 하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그 다음에 뺐지요.
아니요. 네.
그랬으니 3y가 3이라고요. 그만 좀 두리번 거리세요. 앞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좌우로 두리번거리고 난리를 칩니까? 됐어요?
네, 거기까지 썼어요.
아, 그 다음에 y1 했잖아요. 그 다음에 대입하는 거 했고 여기에 대입한 거잖아요.
네.
걔는 3x 플러스 2. 3x 플러스 2. 3x에다가 y에다 1 대입하니까 플러스 2가 돼서 5가 됐다고요. 근데 이항에서 x1 나온 거라잖아요. 뭐가 문제예요? 꼭 걔랑 똑같이 해야 돼요?
아,
근데
아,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1번에 조그만 3, 네, 두 번째 칸이 뭐예요?
아니 또 너도 왜 그래요? 여기잖아요. 이거 분배법칙 한 거요.
네.
그걸 정리했으니까 x 플러스 2y가 5라고요.
네.
두 번째 칸이요. 2요.
네.
그 첫 번째 칸은 분배법칙 한 거니까 플러스 2가 되는 거고요.
아, x 플러스 2는 6이에요?
뭔 소리야?
맨 마지막 줄이요?
네.
무슨 소리예요?
아니, 그거.
y에다 1을 대입한대잖아. 기역에다가. 여기 기역이 어디예요?
네.
이거 아니에요?
그러면 X. 네.
여기에다가 1을 대입하면 x 플러스 3이 6이죠.
아, 뭐야.
아, 뭐야, 나 잘못 알려줬네.
헐.
Oh my god.
너무 슬프네요.
그러면 X.
X 플러스 3이 6이니까 x가 3이라고요. 어? 아니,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아니, 할 수
말하길 급하게
자, 그러면 자, 이제 두 번째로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
없어요.
이번엔 계수가 분수소수로 되어 있는 것들이죠. 1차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정수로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그럼
32번.
85쪽에 1번에 1번. 그럼 첫 번째 2분의 x, <laughs> 잘 들어요. 2분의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1이죠? 2분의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1이죠? 얘 없애야 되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한다고요?
네. 6.
뭔 소리예요?
2, 2.
2를 곱할 거예요. 즉 기역의 식에다가 두 배를 곱하라는 뜻이고요. 두 배를 곱하면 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2죠. 이것도 네모칸 못 채워요?
네.
괜찮죠?
어?
자, 두 번째 식은요. 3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y가 6분의 1이에요. 3이 6의 최소공배수인 6을 곱해야 분모가 전부 없어지겠죠. 그죠? 분수가 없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니은의 식에다가 6을 곱하는 거예요. 내 말 듣고 있는 거예요?
네.
니네가 하도 네모칸을 물어보니까요. 그럼 6을 곱하니까 2x 마이너스 3y는 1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디귿과 리을의 식이 나왔어요. 정리한 거예요. 자, 무엇을 소거할 거예요? 이 식이 디귿이고요. 이 식이 리을이에요.
X.
두 개 다 곱하는 것보단 하나만 곱하는 게 좋으니까 x를 소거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식, 즉 이 디귿에다가 두 배를 할 거예요. 그럼 2x-4y는 마이너스 2예요. 계산을 할 때 나란히 놓으라고 했어요. 두 식을 빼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니까 뭐가 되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7.
부호가 같아요. 부호가.
네.
그럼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하면서 뒤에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예요.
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되지요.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아 이거 뭐, 아 여기 잘못했네. 아닌데?
어? 네.
뭐가 답이 달라졌다.
안녕히 계세요.
그니까요. 틀린 게 많았어.
아싸!
아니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야, 이게 더 그렇게처럼 보이는데?
안녕히 계세요. 저희 집 갈게요.
마이너스 2. 이거 교재가 틀렸나 봐요.
어?
이거 신고하면 저희 뭐 받을 수 있나요?
교육청에 신고해야죠.
자, 조용히 해.
아니, 책
무슨 교재 출판사에서 오타가 있다고 무슨 교육청에다가.
이거 말하면 뭐 주는 거 아니에요?
정말 아무리 봐도 거기가 마이너스 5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죠.
아니 왜요? 거길 니네가 고쳐요.
아니,
2x 마이너스 3y가 1이고 x 마이너스 2y가 마이너스 2인 것까지는 다 맞았죠?
말이 안 돼.
그럼 여기 뭐예요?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1이니까 뭐가 되느냐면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럼 y가 뭐가 돼요? 3이 돼요. 예쁘게 너희가 고치세요. Y에다가 3을 대입하면 문제를 잘못 쓴 것도 아니죠? 어? 내 문제 잘못 썼나?
네, 그런가 봐요.
아니에요. 안 잘못 썼어요. 뭘 그런 거 보지도 않고 쟤는. 지가 봐줘야지. 그거를 대입하세요. 어디다가? 아무데나. 여기다가 대입할까요? 그러면 x 마이너스 6, 2 마이너스 2니까 x가 뭐가 돼요? 4가 되네요.
마이너스 y가 들어가야 돼. 아,
아, 그 어차피 거긴 틀렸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니네가 막 고쳐요. 아무데나.
그니까요.
자, 두 번째를 할게요. 두 번째 0.1x 마이너스 0.1y가 1이죠. 자, 개수 또 왜요? 뭐가 문제예요?
이거 마지막 줄 뭐예요?
마지막 줄 y가 3으로 바꿨어요?
네.
네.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3 바꿨고요.
네.
거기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5라고 써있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게 틀렸으니까 마이너스 3으로 고쳐야겠죠?
네.
네?
아니, 진짜 오타라고 아까부터 말하고 있었잖아요.
빨개져.
그럼 y가 뭐예요? 3이라고 쓰면 되겠죠?
네.
그래서 y는 3을 어디다 대입했어요? 걔네는? 디귿식에다가 대입했으니까 디귿에다가 하세요. 여기요. 우리도 그렇게 했잖아요. 그럼 뭐예요?
S 마이너스.
x-6이 마이너스 2죠?
네.
여기 6 쓰면 되죠?
마이너스 6이요.
그 다음에 x가 뭐라고요? 4 하면 되잖아요. 아니 무슨 네모칸 정도는 니네가 해야지.
네.
내가 무슨 니네가 아바타도 아니고 하나씩 다 받아쓰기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2에서 거기다가 쓰면 되는 거지. 그쵸? 자, 소수 한 자릿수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겠어요?
10.
네, 곱해요. 네, x-y는 10 이렇게 되겠어요. 자, 두 번째 식은 소수 두 자릿수죠? 100을 곱해요. 그러면 됐죠? 그럼 거기 니네가 말하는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그거 끝난 거죠. 그죠? 자, 그러면 너희가 생각하기에 x를 소거하는 게 좋겠어요? y를 소거하는 게 좋겠어요?
Y.
Y의 절대값이 똑같으니까 y를 소거하는 게 좋겠죠? 절대값이 똑같으니까 뺄 거예요. x에서 4x 빼면 뭐예요?
3x.
아니에요. 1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3x예요. 내가 차례대로 빼라고 했잖아요. 틀리지 않게. 소거됐지요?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5예요. 그럼 얼마예요?
15.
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5예요.
마이너스 5.
X가 마이너스 5가 나왔으면 또 거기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디귿에 대입하세요. 여기요. 그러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y가 10이 되죠. 그럼 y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괜찮아요?
아니요.
안 괜찮다고요?
네.
왜 안 괜찮죠?
글쎄요.
아, 슬퍼.
아, 우리가 틀렸네, 내가.
아, 아,
또요?
네, 여기 두 배를 안 했어요.
슬프다.
그래요, 선생님.
많이 슬프네요.
아.
틀렸네요. 제 말이 맞네요.
틀렸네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5예요.
교재가 틀릴 일이 없다니까요.
교재 틀리는 거 많아요.
저번에 우리 틀렸잖아.
그래요?
네.
대립부 때문에.
그럼 A, Y가 5예요. 개망했어요. 여기가 5예요.
<laughs>
그럼 여기가 뭐예요?
아, 전 천천히 해주세요.
아, 원래 또 천천히.
그러면 X 빼.
Y는 마이너스 5예요?
뭔 소리? 아니, 뭔 소리야.
아, 5가 되는 거지. 아, 5, 5, 5, 5, 오케이.
5를 대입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0이에요. 그게 마이너스 2. 그 x가 뭐예요? 8이네요. 8.
애들도 지금 막 지웠다 다시 썼겠지?
그렇겠지? 얘네 뭐야? 이러겠다. 야, 동영상 보는데.
깜짝아.
자, 뒤로 가볼까요?
안 돼요.
아, 너무 숙제가 많다.
진도가 너무 빨라요.
안 빨라요. 자, 몇 개를 조금 더, 이번에는 3번은 너희에게 양보를
안 돼요, 안 돼요.
그렇군.
분수소수가 같이 섞여 있는 것이 없으니까 그건 너희에게 양보를 하도록 하고,
3번. 아, 4, 4, 4.
4번을 해볼게요. 4번.
그럼 마지막 거 해주세요. 4번에 4번.
제일 어려운 거.
그게요?
아니에요?
그래요. 4번에 4번 해.
진짜 너무 빨라요.
4번에 4번. 방학이잖아요.
방학.
됐어요? 소수를 정수로 만들어야겠어요. 소수 한 자릿수니까 3을 곱해요. 아, 10을 곱해요. 됐어요?
네.
그렇게 하고 나도 동유항이 보이죠? 그래서 동유항 계산을 할 거예요. 분배 법칙을 했어요. 그러면 3x 플러스 3y 마이너스 y니까 플러스 2y가 19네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두 번째를 할게요. 3분의 2x. 분수를 없애야겠어요. 3과 5의 최소 공배수 15를 곱할 거예요. 그럼 15 곱하니까 10x, 15 곱하니까 9y, 5 곱하기 15 하니까 75. 됐죠? 자, 두 식이 이제 다 됐어요. 짜증나네요. 소거할 게 뭘 소거해야겠어요. 두 개 다 다 뭔가를 해야 되겠네요.
근데
뭐 y 소거 아니 그러니까 두 식에 다 곱해야겠어요.
X랑 Y 둘 다요?
하나만 곱해서는 안 되겠죠.
아,
자, 내키는 걸 말해봐요. x가 좋아요? y가 좋아요?
X.
X요.
그럼 x를 소거하도록 합시다. 그럼 여기에 몇 배를 하면 돼요? 10과 3의 최소 공배수니까 30이 되어야 되니까 첫 번째는 10을 곱하고요.
30.
두 번째 식에는 3을 곱할 거예요. 10을 곱할 때는 몽땅 곱해요. 30x 플러스 20y는 190. 자, 두 번째 식에는 3을 곱해요. 30x, 27y. 너무 어려워요. 75 세 번 더하면 얼마예요? 75. 75 세 번. 150. 150에다가 200 얼마냐?
네? 75를 세 번.
75 곱하기 3 하면 얼마냐고 질문한 거예요. 곱셈이 안 돼요.
560.
뭐라고요?
500, 560이래요.
255. 어? 255.
잘해야 돼요. 또 나중에.
255.
225?
255.
280.
아, 245.
스무고개요.
아, 아니다, 아니다.
235.
아니다.
235.
235, 235.
오! 맞았어?
235. 어.
이거지? 이걸 맞추네. 아닌가?
아, 225. 220.
225.
225.
자, 빼요.
X가 소거됐죠? 20 마이너스 27이니까 마이너스 7y, 190 마이너스 225니까 마이너스 35. Y는 5네요. X는 둘 중에 아무거나 어디다 대입해요? 얘보단 얘가 낫겠죠?
네.
여기다 5 대입하세요. 5, 20 이항하면 마이너스 19, X는
네. 아,
나 또 나 혼자 했다고 하는 거 아니죠?
당연합니다. 아, 진짜 계산 왜 이렇게 못해?
세로셈 하세요. 세로셈. 자, 그럼 이제 복잡한 것도 끝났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는 이런 꼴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라는 거죠? 얘들아, 미지수가 우리가 몇 개인 거였어요?
두 개.
두 개.
그러면 식이 몇 개 있어서 우리가 풀었어요?
두 개.
두 개.
그렇죠. 미지수가 두 개면 식이 반드시 두 개 필요하고요. 미지수가 세 개면 식이 세 개가 있어야지 미지수를 구할 수 있어요. 근데 A는 B는 C 이렇게 하면 식이 몇 개예요?
세 개.
세 개. 세 개.
두 개지, 두 개.
<laughs>
두 개지.
한 개죠, 한 개죠.
한 개요?
왜지?
그냥 이렇게 식 하나잖아요, 하나.
어떻게 한 개가 돼요?
하나요.
등식, 등식.
그래서
어떻게 한 개가 돼요?
어떻게 하면 그냥 이렇게 한 줄이니까 하나, 한 줄이니까 식 하나죠, 뭐.
에?
아니,
한 줄이니까 그냥 식 하나죠.
헤이.
아, 등식은 아니죠.
아.
이제 등호죠.
등식 아니잖아, 동주야.
등호가 있는데 등호가 있긴 있죠. 그런데 등식하면은 등호 있어가지고 좌변 우변 했는데 이렇게 세 개 있으니까 좌변 우변 이렇게는 할 수 없다는 뜻이죠. 그죠? 등식이긴 등식이.
중.
그만 좀. 됐죠? 그래서 식을 두 개로 만들어 줄 거예요. 두 개로.
네.
자, 거기 봅시다.
식을 어떻게 두 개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 하잖아요. 2x 플러스 y는 3x 마이너스 y는 5죠. 그쵸? 자, 얘네들을 같은 걸 이용해서요.
이항해요.
두 개씩 식을 만들어준다고요. 한마디로 두 개씩 짝꿍을 지으면 되겠어요. 어차피 다 등호 아니에요? 하나. 맞았어요? 그 다음에 거기 있는 대로 해야 되니까 둘. 식 두 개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우리가 풀면 돼요. 근데 이거 말고도 또 있을 수가 있어요. 2번. 2x 플러스 y 어차피 등호잖아요. 그쵸? 는 3x 마이너스 y.
어차피 등호니까 2x 플러스 y는 뭐? 5 해도 되죠? 또
뭐지? 왜?
칸이 안 맞는데?
칸이 얘가 더 넓은데?
칸이 너무 긴데.
얘가 더 넓은데?
속인 거예요. 속인 거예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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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x 플러스 y가 뭐예요?
나빴어.
y는 5, 3x 마이너스 y는 5 또 할 수 있죠. 그죠? 한마디로 등호 있는 거 니네들이 마음대로 짝지으면 된다 이 얘기예요. 알겠죠? 두 개씩 짝을 지어서 식 두 개를 만들라는 뜻인데요. 니네 생각에 1번, 2번, 3번 중에 뭐가 제일 간단해 보여요?
3번.
이런 거 이용하면 되겠죠.
3번이죠?
자, 마음대로 하세요. 니네 마음대로.
하나
아무튼 얘네들 세 개의 연립방정식의 해는 다 네, 같아요.
똑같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싫어요.
갑자기요?
네.
싫어요. 자, 워밍업으로다가 처음 하는 거니까 일단 쉬운 거 하나.
쉬운.
이 이상한 소리는 누구야?
하율이요.
자, 됐죠? 내가 혹시 문제를 또 잘못 쓰는 이상한 짓을 하지 않도록 알려줘요. 그럼 얘가 간단하죠? 그래서 5x 플러스 3y는 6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는 6 이렇게 만들어서 할게요. 저는 싫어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말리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뭐예요? 동류항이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죠. 그래서 동류항 계산을 한 다음에 해야 돼요.
해요.
자, 무엇을 소거하고 싶어요?
저 3이요.
Y.
아, Y요.
3을 소거한다고요?
3이.
3을 소거해서 뭐 할 건가요? 그럼 두 번째 식에만 3을 곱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5x 플러스 3y가 6이고요. 두 번째 식에다가 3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3y는 18이 됐어요. 두 식에서 y를 소거하려면 부호가 반대이니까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4x 더하면 그러면 x는 얼마가 되느냐면 마이너스 6이 되네요. X가 마이너스 6을 결정이 되면 두 식 중 간단한 식에다가 대입을 해봅시다. 두 번째 식이 훨씬 더 간단하죠? 18 마이너스 y가 6이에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18, 6 마이너스 18은 마이너스 이상한 눈빛들. 자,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6 마이너스 y가 6이에요. 그럼 18 마이너스 y가 6이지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12 선생님 628을 못해가지고 오래 걸리는 건 아니겠죠?
에이.
그러니까 y가 뭐다? 12가 된다.
<laughs> 토해.
지금 너무 토를 자주 해요.
이제 약 좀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약을 먹여야 될까요?
입에 집어넣어요.
뭘 집어넣어? 뭐 입이 어딨어?
입이 있지 않을까요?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
네.
자, 식 두 개를 만들어요. 네 하품 소리도 여기에 녹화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 마이너스에 한 개밖에 없으니까 첫 번째 식과 마지막 식을, 두 번째 식과 마지막 식을 하도록 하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꾸 계속 웃으면서 집중 못하고.
뒤통수를 한 대 때리는 건 어떨까요? 자, 일단 분수를 없애야 되겠죠? 양변에 2를 곱할 거예요. 2를 곱하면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예요.
아, 집중 안 돼.
뭐라는 거야?
몸을 흔들어대니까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자, 3을 없애야 되니까 양변에 3을 곱할 거예요. 2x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3이에요. 자, 여러분 뭐가 없애고 싶어요?
저 X요.
모든 거요.
모든 걸 없애고 싶어요.
3, 3. 아니, 아니.
아, 저 X요.
Y, Y, Y.
네. 그래서 첫 번째 식에다가 도배를 할 거예요. 그럼 2x 플러스 2y는 마이너스 4예요. 맞아요? 자, 그럼 뺄까요? 3 빼기 2니까 y 나왔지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4니까 1 됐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오토바이
비행기 소리.
야, 그거 모기 퇴치제 뿌린 소리 아니야?
제 배꼽 시계.
됐어요? Y가 1이에요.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지요? 여기다 1 대입하면 x는 마이너스 3이 되네요. 정답. 아니, 여기가 무슨 공원도 아니고.
아, 선생님 잠깐만요.
네.
지우지 마요.
네, 안 좋아요. 이상한 소리였어.
이상한 소리 아니에요.
지진
선생님 20분 됐어요.
아, 좀 쉬었다가요. 어차피 차이가 나니까.
예.
벌써 벌써
끝.
몇 시에요?